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니라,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예루살렘 가까운 곳 베다니에 가셨습니다. 친구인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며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것을 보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째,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요한은, 사도 요한은 마리아, 나사로, 어, 마르다의 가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가족은 베다니에 살았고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 각자를 개인적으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그 가족 중에 나이 어린 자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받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갔을 때 그녀는 예수님의 발 옆에 앉아서 눈을 크게 떠서 집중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의 말씀을 받는 것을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였습니다. 한때 마리아는 예수님께 나와서 그녀의 가장 귀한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그녀의 존경의 표현이었습니다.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께서 그녀를 사랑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리아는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였습니다. 마르다는 부지런히 일하였습니다. 마르다는 남을, 남을 마음을 다하여 섬겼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과 배고픈 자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규칙적으로 봉사했습니다. 마르다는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마리아는 게을러 보였기 때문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마르다는 마리아가 예수님 말씀을 듣는 것, 즉 성경 공부를 그만하고 자신이 일하는 것을 도와주라고 충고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친절하게 마르다에게 말하였습니다.
말씀 듣는 것이 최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자매는 작은 공동체인 베다니에서 오빠인 나사로와 같이 살았습니다. 우리는 나사로에 대해서 그가 아팠다는 것 외에 더 이상 알 수 없습니다. 아무도 두 누이 사이에 외동아들인 약간 약한 남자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유대 사회에서는 그는 가장이었습니다. 그는 두 누이들에게 모든 것이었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자 그 두 누이는 안절부절하였습니다. 누이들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였지만 나아지기는커녕 더 심해졌습니다. 이제 얼마 없어서 죽을 것 같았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모든 것을 잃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두 자매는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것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는 것과 금방 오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 예수님께서 그 자매들로부터 연락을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이 병이 심각함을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위협하는 병임을 알았었습니다. 예수님은 금방 가서 고쳐주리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음과 싸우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시간 이 사건이 죽음의 세력과 싸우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이 사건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것은 비극적으로 끝나는 슬픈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시작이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아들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나는 하나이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심령에 항상 하나님을 모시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신 사람은 아무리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지만 나는 예수님이 아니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다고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거절하는 순간 죄의 시작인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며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거절한다면 영적으로 눈먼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죄와 죽음만 보고 운명적이 되고 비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부에게 한 젊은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에게 모든 것이었습니다. 마치 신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결국 망치게 되었습니다. 그는 교만하게 되었고 영적으로 맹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을 존경할 줄 몰랐습니다. 그의 문제는 그 아들의 귀신이 들린 것이었습니다. 그는 깊이 뉘우치며 회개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란에 빠져 있는데 그것은 자기 영광을 찾는 죄 때문입니다. 로마서 이 장 팔 절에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회개하는 자를 하나님은 영접한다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진지하게 자신의 영광을 찾는 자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피에 근거해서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은 오직 그리스도만 영화롭게 합니다. 성령은 올바른 동기로 거룩과 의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인도하십니다. 셋째, 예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고 이틀을 더 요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오 절은 예수님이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를 사랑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집에 아버지와 같았습니다. 아버지에게 있어서 그 아이가 병이 들게 되면 그의 생각은 오직 그를 고치는 것뿐입니다. 확실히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가 나사로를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슬픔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도 힘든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틀을 더 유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다른 사람의 기분을 약간 좋아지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끕니다. 그들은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들로 하여금 고통을 경험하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영생을 발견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낭만적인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종류의 사랑은 팝송 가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랑은 한때 불같이 뜨겁지만 다음은 얼음처럼 차가웁니다. 이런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이며 상대방의 상처를 줍니다. 다윗이 아들 암논이 다말의 사랑에 빠졌지만 후에 미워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큰 실수는 감각적, 낭만적 사랑에 빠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악으로 얼룩진 인간의 감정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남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소유한 자는 첫째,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찾고, 둘째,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 십자가에서 악한 사람들에 의해 죽으실 때 큰 고통을 오래 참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의 피조물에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회복하고 인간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를 꾸짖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와 타협하지 않습니다. 넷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을 가르쳤습니다. 이틀을 유하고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유대로 내려가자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팔 절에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문제는 제자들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배반하게 만듭니다. 두려움은 사람들을 겁쟁이로 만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님은 제자들을 어떻게 다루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일 장 구 절로 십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세상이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열두 시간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일하도록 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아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대한 미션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미션을, 그 임무를 완성하기까지 예수님은 죽으실 수 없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예수님은 담대하게 성전에 들어가셨고 종교 지도자들과 마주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를 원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시간이 되기 전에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이 그와 같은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의 삶은 하나님의 손 아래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목적을 수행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수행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형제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우리가 깨우러 가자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견해입니다. 예수님이 하면 죽음이란 깊이 잠자는 것과 같습니다. 일상생활에 힘든 일을 한 후에 밤에 잠자는 것은 얼마나 달콤한 일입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몰랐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제자들이 가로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도록 놔둔 목적은 제자들에게 부활의 믿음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한 다음에는 아버지께로 갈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사역을 제자들이 이어받을 것입니다. 만일 제자들이 두려움이 노예가 된다면 아무것도 못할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믿음은 그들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였습니다. 일단 제자들이 부활의 믿음을 가지게 된다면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피조물이 질서가